삼십오 년 전 사진 맞아? 전설의 모델 노충량, 믿기 힘든 리즈 시절 공개 라는 제목처럼 오늘은 한국 모델계의 전설이라 불리는 노충량의 화려했던 전성기와 믿기 어려운 리즈 시절을 낱낱이 살펴보려 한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천구백육십 년생인 노충량은 제일교포 삼 세로 어머니가 일본인이었으며 도쿄에서 태어나 자란 독특한 배경을 지녔다. 그의 할아버지는 노량진 수산시장의 창업자로 알려진 부유한 집안의 가장이었고, 그런 덕분에 노충량은 태어나자마자 남달리 여유로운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 전두환 정권이 출범하던 그해, 돌연 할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며 그의 아버지가 대를 이어 노량진 수산시장 사장직을 맡게 되었다. 그러나 운명의 장난처럼 일 년 뒤인 천구백팔십일 년 아버지는 폐암으로 사망하였고, 그렇게 그는 대학 삼 학년 신분으로 갑작스레 조부와 부친을 모두 잃게 되었다. 대한민국 땅에 단 한 해 동안 두 번이나 가족을 떠나보내야 했던 노충량은 깊은 슬픔을 뒤로한 채 일본에 남겨둔 어머니와 여동생을 대신해 홀로 서울로 향해야만 했다. 당시 노충량은 경영을 배우기 위해 연세대 어학당에서 간절히 한국어를 익히며 노량진 수산시장 운영을 돕는 동시에 의료사업에도 발을 들였다. 어린 시절부터 뛰어난 외국어 능력을 가진 그는 일본어와 영어를 자유롭게 구사할 수 있었으나 한국어는 전무했던 터라 연세대 어학당 수업이 그의 생존을 위한 첫걸음이었다. 그런 그가 운명처럼 모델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은 순전히 의료사업을 위한 인맥을 쌓기 위함이었다. 당시 한국 모델계에는 흔치 않던 세련된 외모와 말 그대로 금수저 배경을 지닌 노충량이었기에 그의 등장은 곧바로 돌풍을 일으켰다. 그는 곧장 논노, 노노와 마르시아노, 마치아노 같은 해외 유명 패션 브랜드의 패션 모델로 발탁되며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랐다. 이 시절 그의 모습은 그야말로 완벽 그 자체였다. 기품 있는 눈매와 조각 같은 이목구비, 그리고 유연한 체형 덕분에 카메라 앞에 서는 순간마다 마치 예술작품 같은 비주얼을 뽐냈다. 모델 오디션을 보러 갈 때면 일반 모델이 상상할 수조차 없는 값비싼 디자이너 브랜드의 옷을 직접 구입해 입고 갔고, 촬영 시에는 사진 속 한 컷 한 컷을 위해 비싼 소품을 직접 준비했다고 한다. 그의 이러한 과장된 사치는 곧 입소문을 탔고, 어떤 디자이너든 노충량을 모델로 세우면 성공한다는 속설이 생길 정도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노충량은 자신이 쌓은 명성과 인맥을 바탕으로 패션계뿐 아니라 수입업에도 뛰어들었다. 베네통, 베네통과 조르지오 아르마니, 저지오 아르마니처럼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와 한국 합작 판권 계약을 주도하여 막대한 이윤을 올렸으며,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장프랑코 페레, 진프랑코 퍼르를 직접 한국에 들여오는 성과를 이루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그는 의류수입 회사의 대표이사 자리를 받아들여 사업 수확을 거두기도 했다. 노충량 하면 모델 이미지만 떠올리기 쉽지만 사실 그는 경영수완도 탁월하여 여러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 진정한 만능 엔터테이너였다. 모델로서 받은 수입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값비싼 수입 브랜드 투자와 의류사업을 병행하며 그는 삼십 대 초반부터 이미 억대 자산가 반열에 올랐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스포츠카의 레스토랑, 고급 빌라까지 천구백팔십 년대 노충량의 삶은 화려함의 극치였다. 예컨대 그가 오픈한 카페 앙주, 안주는 당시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가장 트렌디한 장소로 자리 잡았고, 그가 직접 디자인한 인테리어와 엄선한 메뉴 덕분에 매장마다 문전성시를 이루었다. 카페 앙주는 강남뿐 아니라 이태원, 압구정 등지에도 여러 지점이 들어설 정도로 대히트를 기록했다. 그가 단지 얼굴만으로 성공한 모델이 아니라 사업가로서도 탁월한 재능을 지녔음을 입증한 사례였다. 그러나 노충량의 커리어는 늘 순탄했던 것만은 아니었다. 천구백팔십삼 년 그는 뜻밖에도 전투안정권, 전투안정권에 의해 모든 것을 빼앗긴 사건을 겪어야 했다. 당시 노량진 수산시장 경영권은 그의 회사 측에 있었으나 육사 출신 인물을 회사 대표이사로 취임시키라는 제안을 그가 거절하면서 사태가 악화되었다. 결국 그의 회사 주식은 강제로 매각당했고 그는 노량진 수산시장에서 축출되고 말았다. 이 충격적인 사실을 숨겨야만 했던 노충량은 고심 끝에 천구백팔십팔 년 노태우 대통령 취임 직후 언론을 통해 당시 부당 탈취당한 사실을 폭로하기로 결심했다. 그의 폭로는 순식간에 전 국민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전두환 계열 인사였던 전 대통령의 형 전기환 씨를 비롯해 수많은 관련 인물들이 줄줄이 구속되었고, 결국 노충량은 대법원에 소송을 제기해 노량진 수산시장에서의 부당 경영권 탈취가 사실로 인정되는 승소를 거두었다. 그러나 아쉽게도 소송 시점이 너무 늦어 공소시효가 지나버렸기 때문에 그는 시장을 되찾지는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원이 인정한 그의 정당성은 이후 한국 사회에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노충량은 인터뷰에서 노태우 정권이 전두환 정권의 연장선임을 몰랐다. 전 대통령의 형을 잡아들이게 만든 나에게 보복이 들어온 것 같다. 며 원색적인 비판을 가하기도 했다. 사건의 후폭풍은 예상보다 컸다. 천구백팔십구 년 전규환 씨가 이 년형을 선고받은 이듬해 노충량 또한 마약 복용 혐의로 서울지검 특수부에 구속되는 충격적인 스캔들이 터졌다. 이 사건으로 패션 모델을 포함해 상습적으로 마약을 사용한 인물 아홉 명이 함께 구속되었고, 이는 곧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보도되었다. 당시 노충량은 이십구 세의 나이로 모델 겸 노량진 수산시장 부사장이라는 신분이었기에 이 뉴스는 사회적으로 엄청난 파장을 불러일으켰다. 모델 노충량, 마약 혐의로 구속이라는 헤드라인이 날아들었고 그의 이름은 하루아침에 범죄자 명단에 올라갔다. 그가 징역 십 년형을 선고받고 실형을 살게 되었다는 소식은 이미 최고 전성기를 누렸던 천구백팔십팔 년과 천구백팔십구 년도 대한민국 최우수 모델상을 수상하며 한껏 치솟았던 그의 입지를 순식간에 무너뜨렸다. 이렇게 대한민국을 넘어 일본과 아시아 전역을 평정했던 전설의 모델 노충량은 갑작스럽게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지고 말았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실형을 마친 후 미국으로 건너간 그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십오 년 넘게 머물며 새로운 삶을 이어갔다. 한때 차 한잔 함께 마신 적도 없는 여성이 자신을 마약 혐의로 지목했다고 주장하며 노충량은 억울하게 누명을 썼다 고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밝혔다. 그가 한국에서 받은 상처와 사회적 오명을 씻기 위해 애썼던 기간은 결코 짧지 않았다. 그리고 마침내 환갑을 맞이한 지난해, 그는 과거의 화려한 청년 시절을 그리워하며 조용히 한국 땅으로 돌아왔다. 현재 노충량은 한국 모델계의 전설이자 레전드로 여전히 남아있다. 육십 대가 된 그는 비록 젊은 시절처럼 카메라 앞에 서진 않지만 패션 디렉터와 사업가로서 활발하게 활동하며 여전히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었다. 수많은 모델들이 그를 우리 시대의 아이콘이라 부르며 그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보고는 정말 실화냐? 라고 되묻곤 한다. 삼십오 년 전 사진 속 그의 미모와 당당함은 놀라울 정도로 시간이 흐른 지금에도 전혀 색이 바래지 않았다. 그가 한때 누렸던 화려함과 성공 뒤에는 도저히 예상할 수 없는 비극과 배신, 그리고 투쟁이 숨어 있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 누군가는 노충량은 운이 좋았던 사람이라고 말하지만 그보다는 스스로의 재능과 노력을 통해 기회를 만들어낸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에스엔에스와 유튜브에서는 그의 전성기 모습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예전 노충량의 런웨이 영상과 화보 사진, 그리고 방송 인터뷰들이 끊임없이 재조명되고 있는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것만으로도 영상 제작자들에게 큰 힘이 된다는 그의 마지막 당부처럼 그를 기억하는 많은 팬들은 여전히 노충량이라는 이름이 한국 모델사에서 결코 잊혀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다. 삼십오 년 전 사진 속 그가 실화라면 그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가 여전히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으며 변함없이 한국 모델계의 레전드로 남아있다는 점이다. 앞으로도 그의 전설 같은 이야기는 후배 모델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영원히 회자될 것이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